영화와는 다른 마블의 이면을 펼쳤던 데어데블의 두 번째 시즌이 방영을 약 한 달 앞두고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게는 기대하는 만큼 소름 돋는 예고편이었습니다. 작년에 일찌감치 공개했던 영상을 통해서 시즌2에서는 퍼니셔가 등장한다는 걸 알렸습니다. 과연 어떤 역할을 할지가 궁금했는데 예고편을 보니 시즌1의 윌슨 피스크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데어데블이 그토록 매력적인 드라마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는 선과 악을 흑백 논리로 간단하게 구분짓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시즌1은 맷 머독과 윌슨 피스크를 내내 대립시키면서도 둘 사이에 공통점이나 유사한 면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진정한 선과 악이란 무엇이고 그것을 어떻게 구별할 것인가를 두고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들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얘는 영웅이고 쟤는 악당이라고 미리 규정하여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로 하여금 스스로 이 드라마를 보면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고민하도록 유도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윌슨 피스크를 단순히 악당으로만 치부하진 않습니다. 시즌2의 퍼니셔도 윌슨 피스크와 거의 동일한 역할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게 있다면 윌슨 피스크가 선과 악에 대한 질문을 던지도록 했던 반면 퍼니셔는 아마도 정의란 무엇인가를 묻는 역할을 하게 될 것 같다는 것입니다. 두 캐릭터 모두 맷 머독과 동시에 시청자에게도 의문을 전가하고 이것이 데어데블의 각 시즌을 이끌고 가는 핵심으로 작용한다는 것에서 동일하죠. 대표적인 anti-hero 또는 다크 히어로로 불리는 퍼니셔의 본명은 프랭크 캐슬입니다. 예고편에서 잠깐 언급하는 것처럼 프랭크 캐슬은 범죄 조직에 의해 가족을 잃었습니다. 이에 분노하고 복수하고자 자신이 직접 악당들을 처벌한다는 것에서 퍼니셔라는 이름을 갖게 됐습니다. 이런 프랭크 캐슬에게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악당을 모조리 쓸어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으며 살인도 서슴지 않습니다. 이를테면 바람의 검심에서 악, 즉 참, 즉 악은 곧 베어버린다는 신념을 가진 사이토 하지메와 겹쳐지는 캐릭터죠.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째는 과연 무엇이 악인지를 어떻게 판별할 것이며 그 기준은 또 누가 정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프랭크 캐슬이 혼자 모든 걸 처리하는 방식이라면 아무래도 다분히 독단적이고 주관적일 수밖에 없죠. 둘째는 제 아무리 정의를 구현한다고 해도 과정과 방법이 올바르지 못한 건 개의치 않아도 된다는 걸 의미하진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데어데블 시즌2에서 커다란 쟁점이 될 것은 바로 이 두 번째일 것 같습니다.
맷 머독은 데어데블로서 악당을 벌하면서도 변호사로서의 마지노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록 법이 정의를 현실에서 완벽하게 구현하지 못하는 건 틀림없는 사실이지만 자신이 그 맹점을 데어데블로서 보완하되 어디까지나 법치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짓까진 하지 않았습니다. 윌슨 피스크만 하더라도 데어데블이 잡았을지언정 법의 심판을 받게 했죠. 반면에 퍼니셔에게 그런 한계 따위는 알량한 이상주의에 발목을 잡히는 것일 뿐입니다. 철저하게 현실주의에 입각해서 악은 무조건 뿌리까지 송두리째 박멸해야 직성이 풀립니다. 가족을 모두 잃으면서 이것만이 오로지 진정한 정의를 구현하는 것이라는 믿음이 뼛속까지 깊게 각인됐습니다. 예컨대 데어데블이 경찰과 검찰의 역할까지만 한다면 퍼니셔는 거기에 더해서 법원의 역할까지 해버리는 것입니다. 예고편에서 두 사람이 나누는 대화만 들어봐도 이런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You hit them and they get back up. I hit them and they stay down. Why are you doing this? Because I think you're a half measure. I think you're a man who can't finish the job. I think that you're a coward.
이 차이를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은 바로 맷 머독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죄책감입니다. 그에게는 지속적인 죄책감이 일종의 통제장치로 작용하지만 맹목적인 윌슨 피스크와 프랭크 캐슬은 고삐 풀린 망아지와 다름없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맷 머독에게 안겨질 또 하나의 고민은 과연 프랭크 캐슬과 자신은 무엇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입니다. 이건 캐런과의 대화에서 잘 알 수 있습니다.
Maybe we created him. All of us.
There's no connection.
We never stopped to think that Daredevil's actions could open the door for men like this.
캐런의 말은 데어데블이 자경단으로서 활동한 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그와 똑같은 행동을 하도록 도발하는 기폭제가 됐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중 대다수가 이미 다크나이트에서 동일한 현상이 벌어졌던 걸 보셨을 겁니다. 맷 머독은 캐런의 주장을 부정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법이 다뤄야 할 영역을 침범한다는 것에서 데어데블과 퍼니셔는 다를 게 없습니다. 사실 이 문제는 거의 모든 슈퍼히어로가 안고 있는 모순과도 같은 것입니다. 배트맨도 법을 무시하는 자경단이라고 욕을 먹었죠. 아울러 윌슨 피스크가 그랬듯이 퍼니셔도 헬스키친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는 것에서 데어데블과 목표는 같지만 방법론에서는 차이를 갖고 있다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하고 싶은 말은 더 많이 있지만 벌써 다 해버리면 나중에 리뷰할 때 할 말이 없으니 이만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순전히 제 예상일 뿐이니 정확한 것 직접 보면서 확인하도록 하죠. 같으면서도 다른 두 사람의 철학이 데어데블 시즌2에서 어떻게 충돌하고 매듭을 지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보시면서 함께 고민하고 자신만의 정의론을 한번 수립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엘렉트라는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아직 감이 안 잡히네요.
두 번째 예고편을 보면 알 수 있을까요?
Elektra.
Hello, Matthew.